성공하는 리더의 비밀. 작은 생각과 태도의 차이가 운명을 가른다. 작은 선택이 만드는 큰 차이. 김형철 저자의 책 성공하는 리더의 비밀, 생각과 태도의 한 끗 차이는 성공을 좌우하는 요인이 무엇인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다. 저자에 따르면 리더의 길은 특별한 배경이나 타고난 기질에서 비롯되지 않는다. 한 끗 차이라 불리는 생각과 태도의 선택이 리더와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분짓는다는 것이다. 성공하는 리더의 비밀 생각과 태도의 한 끗 차이 책 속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는다는 메시지, 형편없는 초고를 쓰는 것이 시작이라는 도전의 촉구, 그리고 일흔두 시간 이내에 실행하라는 행동의 원칙이 담겨 있다. 단순한 교훈이 아니라 저자가 직접 현장에서 깨닫고 전한 생생한 지혜다. 실패를 신나게 받아들이는 태도. 저자는 실패를 두려움이 아닌 학습의 기회로 본다. 신나는 실패라는 표현처럼 좌절 대신 다시 일어서는 태도가 리더십의 핵심임을 강조한다. 이는 유명 경영학자 피터 드러커의 피드백 수첩, 노르웨이 탐험가 아문센의 꾸준함 등 다양한 사례와 맞닿아 있다. 특히 최근 젊은 세대뿐 아니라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는 오공육공 세대에게도 강력한 메시지를 던진다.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고 강화하지 못한 채 단순한 기술만 좇다 실패하는 사례가 많기 때문이다. 저자는 이들에게 자신의 가치를 재창조하여 블루오션을 개척하라고 권한다. 저자 김형철 교수. 현장과 이론을 잇는 성공과 가치 큐레이터 김형철 교수. 김형철 교수는 성공과 가치연구소 소장 겸 큐레이터로 활동하며 스타트업, 소상공인, 청년, 오공육공 세대의 성장을 돕는 멘토링과 코칭을 이어왔다. 학력, 미국 오이코스대 경영학 박사, 미국 보스턴대 엠버 서강대 석사, 정보처리학 통신망, 서강대 물리학 학사 경력, 오이코스대 경영대학원장과 기정통부 에스더블유 고성장 클럽 피디, 한국뉴욕주립대 틱 부위원장, 대우세계 경영연구원 멘토 등 및 기업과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리더십, 조직문화 강연과 컨설팅을 이어왔다. 저술, 심사위원이 직접 가르쳐주는 정부 지원 사업 합격 노하우 엔엘피로 배우는 성공과 힐링 그리고 심리학 등. 그는 성공을 넘는 승리자의 삶이라는 개념을 제시하며 단순한 생존이나 경쟁이 아닌 자신만의 가치와 강점을 구축하는 리더십을 강조한다. 성공하는 리더의 비밀 생각과 태도의 한 끗 차이. 독자에게 던지는 질문. 성공하는 리더의 비밀 생각과 태도의 한 끗 차이는 단순한 리더십 이론서가 아니다.
저자는 독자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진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어떻게 그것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왜 그것을 하고 있는가? 이 질문은 단순한 자기점검을 넘어 스스로의 가치를 발견하고 새로운 도전으로 나아가라는 촉구다. 결론, 누구나 성공하는 리더가 될 수 있다. 김형철 교수의 책은 성공과 리더십은 선택과 태도의 문제라는 점을 일깨운다. 한 끗의 차이가 좌절을 희망으로, 실패를 성취로, 경쟁을 승리로 바꾼다. 결국 리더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성찰과 실천으로 길러지는 존재임을 이 책은 증명한다.